안녕.
Hi.
오늘 어디 가죠?
결혼식장.
요한이는 지금 바빠요. 모바일로 일을 하고 있거든요. 저희는 웨딩홀 최종 점검하러 갑니다.
안녕.
<laughs> 안녕.
근데 화면이 너무 흔들리는 거 아니야?
어쩔 수 없어. <laughs> 걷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.
네. 지진 나도 어쩔 수 없어요.
최대한 지금 버티고 있어. 어지러운가? 요한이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.
막상 영상을 보면 어지럽지 않을까?
아니야, 괜찮아.
뭔가?
이렇게 내리면, 어, 아니다.
그러면 우리 턱살이 뭐...
마스크 때문에 턱살 안 보여.
아, 그래?
어. 일단 얼른 다녀올게요.
안녕.
안녕. 그 저기 멀리 있다. 금방이네, 걸어서.
응. 우리 원형 테이블 아니었어?
우리 홀 겁나 헷갈려 한대요. 여기잖아. 요거 있고 요거 있고. 그래. 바본가?
아니, 우리 봤던 거랑 달라서 그런
사진을 보니까 그러니까 그렇지. 들어가자. 떨려요. 갔다 가자. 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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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
화이팅. 겹치는 건 아니야.
왜? 왜 안 올려?
나 하나씩만 먹을까?
아, 그냥 잼 들은 거 먹을까?
여?
아니, 이거, 이거 빼고.
잼?
응, 잼 들은 거 먹어보자. 이걸로 해줘.
이거?
응. 맛있겠다. 됐어. 요거는 말차 베리 잼 쿠키. 요거는 초코 초코 잼 쿠키.
쿠키.
커피. 그리고 요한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저희는 최종 점검이 십오 분밖에 안 걸려가지고 바로 카페로 뛰어왔습니다. 치얼스. 이게 티 코스터래요. 진짜 예쁘다 이거. 여기 편지 쓰는 것 같은데.
아, 그러네.
아, 여기 펜도 있다. 엔탭 아니고 뉴탭이래요. 뉴탭. 볼펜도 여기 두 개나.
어떻게 제작한 거야?
모르겠어. 스티커 같은 걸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.
내가 잘라줄게.
기다려봐. 반쪽 알라.
사 등분 할까?
어, 상관없어.
오, 잘 잘려.
음. 내가 원래 말차를 안 좋아했거든? 근데 예전에 태민이가 말차 쿠키를 한번 사다 줬었는데
오, 풀리는 거 봐.
그게 너무 맛있었어가지고. 어, 대박.
예.
이야. 요한이 좋아하는 초코.
짜가.
나도, 난 말차부터 먹어. 음,
맛있어?
녹차 맛이야.
녹차?
맛있는데? 예전에 내가, 예전에 내가 기억하는 내가 싫어하는 녹차 맛은 아니야.
녹차. 어,
입맛이 좀 바뀌나 봐. 넌 이거 조금 먹어. 나 이거 먹을게.
아니. 붕붕이, 붕붕이.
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. 꼬마 자동차는 초코를 먹지.
음, 누텔라 그런 그거 같은데?
음,
맛있다. 약간 호두 같은 것도 들어있어. 직접 다 만드는 걸까, 이거? 뭔가 만드는 비주얼이긴 한데.
음, 만드는 것 같은데? 그치. 우리도 그거 있으니까, 오븐기 있으니까,
응,
베이커리 이런 거 만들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.
응. 만들 수 있어. 레시피에 바나나 머핀 만들기? 약간 그런 것도 있던데.
이 뿌리를 어떻게 위로 웃어?
응?
이렇게 웃으면 돼?
응. 잘 안 돼?
이상한데?
눈도 같이 웃어야 돼. 여기 눈. 말해봐. 눈을 크게 뜨는 게 아니라 눈을 웃으라니까, 이렇게. 이렇게 웃으라고.
아파.
어머, 뒤에 멍멍이. 멍멍이랑 강아지랑. 아, 멍멍이랑 강아지.
음, 이 땅콩 있는 게 맛있네.
멍멍이랑 천천히 먹어. 천천히. 흡입하면 안 돼, 요한아. 침착해. 어허!
다 먹었네?
기다려. 기다려. 먹어도 돼.
안 먹어, 맛없어. 엉덩이밖에 안 보이는데?
맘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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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냉이밖에 안 보여.
하고 있는 게 뭐야?
응?
하고 있는 게 뭐야?
와우. 응? 미쳤어요. 어떻게 빨리 놔야겠다. 아, 진짜 힘들다. 이게 다 몇 개야. 처참한 환경입니다. 송장이 다 보여서 어떡하지? 여기는 답례품. 여기는 다 택배 박스 운송장 떼서 접어서 잘 버리겠습니다. 안녕.